권재진 민정수석을 법무장관으로 기용한다는 청와대의 방침에 대해 한나라당 소장파를 중심으로 비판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홍준표 대표와 친박계가 굳이 반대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혀 일부 반발 기류에도 인사가 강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윤지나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명박 대통령이 권재진 청와대 민정수석을 법무부 장관으로 기용하려는 데 대해 야당은 물론 여당 내 소장파들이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연일 강공을 펼치는 민주당은 오늘 오전 고위정책회의에서 권 수석이 BBK 사건, 민간인 사찰, 저축은행 등 의혹마다 등장한다면서 이 대통령이 임기 말까지 검찰권을 정치적으로 악용하겠다는 의도라고 주장했습니다. 한나라당 내 소장파 초선 의원 모임인 민본 21도 이번 인사의 부적절성을 지적하고 당내 분위기를 청와대에 전달하지 않는 지도부의 처신을 강하게 규탄했습니다. 하지만 홍준표 대표는 인사는 당론으로 결정하는 사항이 아니라며 반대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선 인사 문제를 당론으로 결정하는 것은 저는 잘못됐다. 그렇게는 하지 않겠습니다. 인사 문제는 당론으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고 의원 개개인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친박계 의원들도 장관 임명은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라며 홍 대표와 입을 맞추고 있습니다. 친박계가 이 대통령의 인사권 문제에 개입할 경우 계파 갈등으로 치달을 수도 있다는 판단이 깔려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 청와대가 내일 인사를 강행할 것으로 보임에 따라 청문 절차부터 난관이 예상됩니다. CBS 뉴스 윤진아입니다.